대법원 2023년 4월 27일 선고 2022도 15459 판결. 사건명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위반. 1. 학교체육진흥법이 정한 학교운동부 지도자 중 고등학교에 근무하는 사람이 초중등교육법 제19조 제2항이 정한 직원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및 이때 관할청인 교육감이 학교운동부 지도자를 교육공무직원의 정원에 포함시켜 관리하지 않는다는 사정만으로 달리 볼 수 있는지 여부. 소극. 고등학교 학교운동부 지도자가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제2조 제2호 다목이 정한 각급 학교의 교직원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이하 청탁금지법이라 한다. 청탁금지법 제1조, 제2조 제1호 라목, 제2호 다목, 초중등교육법 제2조 제3호, 제19조 제2항, 제4항, 제20조 제5항, 학교체육진흥법 제2조 제2호, 제6호, 제12조 제1항을 종합하면 학교체육진흥법이 정한 학교운동부 지도자 중 고등학교에 근무하는 사람은 초중등교육법에 따른 학교의 소속으로서 학교 운영에 필요한 사무인 학교운동부의 지도, 감독 내지 학생 선수의 훈련과 지도 사무를 수행하므로 초중등교육법 제19조 제2항이 정한 직원에 해당하고 관할청인 교육감이 학교운동부 지도자를 교육공무직원의 정원에 포함시켜 관리하지 않는다는 사정만으로 달리 볼 수 없다. 결국 고등학교 학교운동부 지도자는 청탁금지법 제2조 제2호 다목이 정한 각급 학교의 교직원에 해당한다. 2. 공직자 등이 재직 중 금품 등을 받거나 제공하기로 약속하고 퇴직 후 그 수수가 이루어지는 경우 금품 등 약속으로 인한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위반죄가 성립하는지 여부. 적극 및 이때 금품 등 수수로 인한 같은 법 위반죄도 성립하는지 여부. 소극. 뇌물에 공할 금품이 특정되지 않은 경우 이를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제22조 제4항에 따라 몰수 또는 추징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이하 청탁금지법이라 한다. 청탁금지법 제22조 제1항 제1호, 제8조 제1항 위반죄의 주체는 공직자 등으로 한정되고 청탁금지법 제22조 제1항 제3호, 제8조 제5항 위반죄는 상대방이 공직자 등인 경우에 한하여 성립하므로 공직자 등의 재직 중 금품 등을 받거나 제공하기로 약속하고 퇴직 후 그 수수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금품 등 약속으로 인한 청탁금지법 위반죄가 성립할 뿐 금품 등 수수로 인한 청탁금지법 위반죄는 성립하지 않는다. 한편 청탁금지법 제22조 제4항은 이른바 필요적 몰수 또는 추징조항인데, 몰수는 특정된 물건에 대한 것이고 추징은 본래 몰수할 수 있었음을 전제로 하는 것임에 비추어 뇌물에 공할 금품이 특정되지 않았던 것은 몰수할 수 없고 그 가액을 추징할 수도 없다.